네가 많이 내려고 하는지 적게 내려고 하는지 과세당국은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겠죠. 뭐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6가지 소득을 종합소득세로 과세를 하게 되는데 세금을 합법적으로 절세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부분이 만인에게 공평하게 적용되고 있지는 않아요. 이게 만약에 한 해에 한꺼번에 발생을 한다고 하면 세금이 올라가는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심커벨 신돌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 저희 이윤환 단장님 얼굴 뵈서 익숙하시죠? 저희 10분, 15분 짧게 준비해 주시겠다고 했는데 <laughs> 전달하시고 싶으신 내용이 많으셔가지고 저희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오히려 더 많이 도움 되셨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배당 관련해서 들고 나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 보수랑 배당 지금 저희가 한 세네 편 차 계속 이어가지고 보수랑 배당 어떻게 책정을 하는지에 대해서 쭉 이어가고 있었는데 그거를 그 현장에서 풀어내시는 것처럼 지금 잘 풀어주시고 계신 것 같거든요. 네, 오늘도 배당과 관련해서 시뮬레이션 준비해 오셨죠?
그럼요.
네, 네.
당연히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도 그러면은 이윤환 단장님이랑 같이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짧지만 굵고 짧게 아주 강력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우리 심커벨님께 또 소개받은 이윤환 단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두 번째 시간인데 제가 짧게 말씀드린다고 하고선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많은 시간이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도 짧은 시간 안에 끝내도록 <laughs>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 대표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궁금증 두 번째. 지난번에는 보수에 관련된 부분이었지만 오늘은 그러면 내 배당은 얼마로 하면 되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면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난번에는 법인과 임원의 관계를 봤다고 하면 오늘은 법인과 주주의 관계를 볼게요. 법인은 자연인이 아니면서 법에 의하여 권리 능력을 부여되는 사람이라고 지난번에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 주주는 우리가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법인의 주인이죠. 그러면 주주는 법인의 자본을 대고 법인은 법인에서 생긴 소득에 대한 배당을 해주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법인과 주주의 관계 이렇게 단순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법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상법에 보면 462조의 이익의 배당, 회사는 대차대조표와 순자산액으로부터 다음의 액을 공제한 액을 한도로 하여 이익 배당을 할 수 있다. 자본금의 액, 결산기까지 적립된 자본금과 이익준비금의 합계액 등등등. 즉 뭐냐면 우리가 1년의 결산을 마친 이후에 재무제표를 확인을 하고 그 부분에서 배당을 할 수 있는 금액이 법적으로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464조에 보면 이익배당의 기준, 이익배당은 각 주주가 가진 주식의 수에 따라 한다. 다만 344조 제1항에 적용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 부분은 다음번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 이 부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각 주주가 가진 주식의 수에 따라 한다. 즉 어떤 부분이냐면 알고 계신 것처럼 예전에는 내가 100이라는 주식을 가졌다고 해서 이익 배당을 하면 만약 1억 원을 배당을 한다고 하면 1억 전체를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죠. 만약에 50% 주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1억에 대한 50% 5천만 원. 그런데 얼마 전까지 유행을 했던 50%가 아니라 난 2% 가지고 있는데 50% 해당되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부분, 이거는 초과 배당이라고 해서 법에서는 비율에 따라 정해서 주게 돼 있고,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배당하는 다른 어떤 형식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따로 나중에 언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즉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에 따라서 배당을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배당을 하려다 보니까 지금 이제 12월이고 이제 뭐 1월, 2월, 3월, 3월 결산을 하면서 대표님들이 보통 그 정기배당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대부분이 세금이 많기 때문에 나는 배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단순하게 말씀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아요. 그런데 정말로 5천만 원 1억 배당을 하면 세금이 높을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계산해 보기 전까지는 모른다. 즉 5천만 원 1억 너 배당을 하면 세금이 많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또는 네가 많이 내려고 하는지 적게 내려고 하는지 과세당국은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최대한의 효과를 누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인의 이익과 배당. 법인에서 이익이 발생을 했어요. 그 이익의 일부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내고 그 나머지 부분이 배당 가능 이익이 돼서 주주에게 지급이 되게 되죠. 그럼 주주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배당 소득세를 내게 될 거예요. 지난번에 이익 전체에 대해서 일부를 보수로 주게 되면 법인세가 내려가는 효과가 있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익 전체에 대해서 법인세를 낸 이후에 이익을 가지고 배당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중과세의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보존하기 위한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 부분 때문에 절세 포인트가 생기기도 하고, 그 부분은 이후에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소득세 계산 구조는 지난번에 우리가 한번 확인을 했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공제, 소득공제를 올리고 세액공제를 올려야 한다. 소득공제는 소득에서 직접 빼주는 거고, 더 좋은 거는 세액공제, 세금에서 직접 빼주는 거다. 두 가지를 선택을 한다면 저는 세액공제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럼 실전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 매출 30억에 순이익 2억 원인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임원의 보수가 1억일 경우, 임원의 보수가 1억일 경우 1억 원을 받는 임원이면서 주주인분이 배당을 받는다고 하면 어느 정도 받으면 적당할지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게요. 뭐가 유리할지 한번 봅시다. 법인의 2억 수익이 발생해서 급여를 1억을 대표님께 지급을 했어요. 지난번에 똑같은 언급을 드렸지만 1,510만 원 근로소득세, 637만 원이 4대 보험료가 납부가 되게 되고, 그러면 나머지 세금을 제한 차액 7,813만 원을 수령하게 되고, 법인에선 2억에서 급여 1억 원을 지급을 했으니까 1억 원이 남게 돼요. 그러면 이 1억 원에 대해서 법인세 11%를 납부하게 되고, 그러면 과세당국에 1,100만 원의 법인세가 납부가 되면 법인 입장에서는 1억에서 1,100만 원을 제한 8,900만 원이 남게 되죠. 그럼 이 8,900만 원을 가지고 배당을 한다고 봤었을 때 여기에서 이 8,900만 원 중에 5천만 원만 한번 배당을 해볼게요. 그러면 대표님은 이미 급여 1억을 받았기 때문에 급여와 배당을 합산해서 세금을 다시 한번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배당 5천에 대해서 배당소득세 1,378만 원. 그리고 우리가 이 부분을 놓치게 되면 가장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추가 건강보험료. 즉 우리가 보수 이외의 소득이 2천만 원이 넘어가면 현재 법에 의해서는 2천만 원이 넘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건강보험료가 발생을 합니다. 그 부분은 지금 내는 세금이 아니라 내년도에 종합소득세를 낸 이후에 발생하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놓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5천만 원 배당한 이후에 과세당국에서는 법인세와 근로소득세, 배당소득세, 4대 보험료, 추가 건보료, 준주소까지 다 포함해서 4,860만 원의 세금이 발생을 하고, 급여 1억과 배당 5천만 원 받은 대표님은 1억 1,200만 원, 나머지 부분을 대략 한 3,800만 원 세금을 낸 이후에 수령을 하게 되고, 법인에는 3,900만 원이 유보금이 생기게 됩니다. 즉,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부분을 각 구간별로 쪼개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배당과 소득세에 대한 시뮬레이션 보여드릴 텐데 1억 원에서 1,000만 원 단위로 우리가 배당을 했었을 경우에 어떤 결과가 발생을 할지, 지난번에는 우리가 보수와 소득세 편에서는 보수가 올라갈수록 어떤 세금이 우상향하는 걸 보여줬어요. 근데 지금 세금 곡선에서는 급여를 1억에 배당을 1,000만 원 단위로 올렸을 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어떤 그 곡선을 보여주죠. 즉 1억일 때 21.5%, 1억 5천일 때 23.5%, 즉 2억일 때 27.6%. 기억하셔야 됩니다. 1억 5천일 때 23.5%. 그러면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보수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1,000만 원 단위로 급여를 올렸을 때는 지난번처럼 세금의 곡선이 우상향하면서 약간 포물선을 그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조금 전에 급여 1억에 대해서는 세금이 21.5%, 급여 1억에 대해서 세금이 21.5% 발생하고, 만약에 급여 1억에서 5천만 원을 5천만 원의 급여를 올린다면 세금은 26.3%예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부분하고 뭔가의 차이가 있는지 혹시 느끼셨나요? 21.5%에서 보수는 26.3%인데 지금 아까 보기에는 배당 같은 경우에는 21.5%에서 23.5%, 대략 한 3% 정도의 갭이 발생을 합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여러분들은? 급여를 올리게 되면 세금이 계속 우상향을 하는데 보수는 왜 배당을 하게 되면 왜 내려갔다? 이렇게 우상향하는 형태로 약간 떨어지는 구간이 발생을 할까? 이 부분은 나중에 그로스업이라는 제도 때문에 그런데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하고요. 즉 배당을 하면 보수보다는 약간 세금이 떨어지는 구간이 발생함으로 우리에게 효과가 있다. 즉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뭐냐 하면 법인의 이익이 발생했는데 이익 중에 배당 그 법인세를 내고 나머지가 배당을 하게 되다 보니까 법인세도 내고 배당소득세도 내고 이중과세의 문제가 있는데 이중과세의 문제를 보존해 주기 위해서 법인세는 법인에서 냈지만 배당을 받는 주주들한테 혜택을 주게 되는 게 그로스업이라는 제도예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급여 1억에 배당 5천만 원을 하게 되면 21.5%에서 23.5%로 대략 세금은 2% 정도밖에 올라가지 않아요. 즉 5천만 원이 올라가는 데 있어서. 그런데 똑같은 곡선이죠. 만약에 내가 보수를 1억에서 1억 5천으로 올리게 되면 21.5%에서 26.3%로 대략 5% 정도가 올라가게 되죠. 즉 같은 1억 5천이 엑싯이 되는데 세금에 있어서는 그 부분을 수령하는 임원이면서 대표 그 주주이신 분의 어떤 그 세금 측면으로 본다고 하면 보수와 배당을 섞어서 하는 게 대략 3% 정도의 절세 효과가 있다는 거죠. 즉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대표님들께서 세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배당을 안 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 즉 나한테 맞는 상황을 가지고 계산을 해보기 전에는 어떤 부분이 맞는지 절대 모른다. 즉 계산을 해보자. 내 상황에 맞춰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즉 이제는 대표님들이 배당을 하는 게 유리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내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느냐. 계산을 해보고 나한테 유리한 부분을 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페이지로 보여드린다고 하면 왼쪽에는 보수, 오른쪽에는 배당이에요. 같은 만약에 보수 1억에서 보수를 5천만 원 더해서 1억 5천을 했을 때와 보수를 1억 받고 5천만 원 배당 받았을 때의 세금 차이는 대략 2% 정도, 3% 정도 발생할 수 있다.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보수가 5천만 원, 6천만 원, 7천만 원이라면 이 세율은 변동이 될 수가 있겠죠. 즉 배당은 활용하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좋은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한다 정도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도 우리가 소득주체의 구도를 봤는데 국세청과 임원과 주주, 즉 우리가 법인에 있어서는 임원이 있고 주주가 있잖아요. 그러면 임원이면서 주주이신 분이 있을 수 있고, 나는 주주는 아니고 임원이야. 난 주주만이야. 그러다 보니까 임원과 주주를 동시에 어떤 그 지위를 가지고 있으신 분과 급여만 받고 계신 임원분들과 배당만 따로 받는 주주분들 차이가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임원이면서 주주이신 분들은 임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보수와 주주로서 발생하는 배당에 대해서 합산하게 돼서, 즉 종합소득세 과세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세율이 각각 계산할 때는 낮지만 합산해보면 올라가는 효과가 있다는 부분을 꼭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즉 합산과 분산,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다음번 본다고 하면 지난번에 이야기를 나눴던 6%부터 45%까지, 주민세 포함하면 6.6%부터 49.5%까지의 소득세 구간이 있다. 과연 나는 어느 부분을 선택을 해서 세금을 낮출 수 있느냐. 단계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세금 계산이라는 단순한 논리로 접근하게 되면 어떤 그 오류의 늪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즉 분명히 계산을 한번 해보고 판단을 하자 정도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론을 한번 맺어볼게요. 지난번보다는 좀 빠르게 <laughs> 진행이 됐죠. 주주는 배당받을 권리가 있다. 임원은 주주총회를 통해서 보수와 퇴직금을 받는다. 그러면 나는 주주이면서 임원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 임원 편에서 지난번에 보수에 대해서 언급을 했죠. 그러면 주주로서 내가 배당을 받을 때 임원의 것을 배제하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대한민국의 세법은 1년간 발생하는 소득을 주체로 합산을 해서 종합소득세, 이자소득, 배당소득, 뭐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6가지 소득을 종합소득세로 과세를 하게 되는데, 이게 만약에 한 해에 한꺼번에 발생을 한다고 하면 세금이 올라가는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읽어드리면 두 번째 부분부터 그러나 그 부분부터 볼게요. 주주가 임원을 겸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수와 배당 의결의 권한을 동시에 갖게 되기 때문에 모럴 해저드의 우려가 발생을 합니다. 이로 인해서 과세당국은 법적인 절차뿐만 아니라 대주주에게 과대한 이익이 분여되는 것을 막기 위한 장치와 조사를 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반대로 대부분의 주주이면서 임원이신 분들은 세금에 대한 부적절한 정보와 이해로 급여와 배당을 높이면 무조건 세금이 높다고 오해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오늘 지난번에 이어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 무조건 세금이 올라가는 부분은 아니구나 정도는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오늘 시뮬레이션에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적절한 배당은 상대적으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다. 그러므로 세금을 합법적으로 절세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부분이 만인에게 공평하게 적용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분석과 또 매년 법인의 이익구조에 맞는 보수와 배당을 책정을 해서 합리적인 엑싯과 합법적인 절세를 이루어 가시기를 기대를 합니다. 이제 정기 배당 시즌이 돌아왔어요. 대표님들 배당을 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얼마를 하게 되면 지금 나의 상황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으로 바뀌어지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짧은 시간 또 이야기를 나눴는데 다음번에는 우리 심커벨님이 초청을 해주신다고 하면 더 좋은 주제로 대표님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